늦었어. 벽을 뚫었군. 이 짓이란 놈들 짓입니다. 찾아야 돼. 하데르 모든 장비 총 동원해서 병력 집결시켜. 알겠어. 계획인 너 파라. 늑대는 도살자와 있다. 은신처에 숨어 있을 거야. 브라보 팀이 집집마다 수색할 거고 우리도 도울 거다. 놈들이 산으로 도망치려 한다면 길은 하나뿐이다 타리갈 마우트, 죽음의 길이지 러시아군이 침공할 때 여길 폭격해서 탈출하는 사람들을 죽였어 교차로에 마을이 있을 거야 하디르와 부대원이 먼저 가서 매복을 준비하고 있을 거야 알렉스와 난 나중에 합류한 다음 기습을 준비하겠다 늑대를 거기서 잡는다 와, 희절같아 요거 아래가 고속도로다 하디르가 병력을 매복시켜놨어 오랜 러시아군에게 쉬운 사냥감이지 그래 맞아 바르코프의 군대가 사냥을 시작할 거고 통제력을 되찾으려 하겠지 약간 여기 아제르 동굴 같은데 대기! 서둘러 늑대를 꼭 다시 잡아야 돼 전쟁 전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마을이었어 웃음은 좋은 보약이지 농담해봐 방귀 끼지 마를 다른 말로 하면? 몰라. 돈까스 <laughs> 괜찮네. 돈까스 한국어귀 한국의 귀지. I'm happy to go 대 o the h o u s 지 I'm happy to go to the house. I'm happy to go to 고맙습니다. 잘 감시해. 알렉스, 이리로. 하드리가 기다린다. 있는대로 가져오라고 했어. 알렉스, 이리 와. 338 라프와 600미터 도 한방이지. 내가 직접 만들었지. 고맙다 하딜 목숨 걸고 동생을 지켜줘 파라도 널 지켜줄 테니까 그래 조준해보자 전자를 봐 조준경을 봐 영점을 잡아보자 보자 이제 배율 조정해 나죠 파라 대장님 딱딱하군 알리 합류해 알았어 대장 따라가면 도로 근처에 아군이 보일 거야 <laughs> 우린 이제 형제 <laughs> 잘해 보자고. 알았어, <laughs> 대장. <laughs> 따라가면 도로 근처에 아군이 보일 거야. 아, 확인했다. 공격을 시작하면 우리를 지원할 거야. 아야, 버스 옆에 표적을 놔줘. 체크램의 벤트람. 든든하군 수직 눈금으로 거리를 맞춰. 눈금 하나당 200m다. 조심해. 곧 사격한다. 빗나갔다. 너무 신경 쓰지 마, 알렉스. 녹색 물통 위로 두 눈금. 오른쪽으로 한 눈금 조정해. 나야구나. 명중. <laughs> 바라가 완전 좋아하는 것. 하드르는 당신 극성팬이야. 거리를 바꿔서 다른 목표를 노려보자. 저 멀리 파란 집에 있다. 보여? 파란 집에? 저쪽에 있는 파란 와. 단층 집이야. 파란 집 포착했다. 아이스박스 위에 과일이 있다. 한 600m 준비됐으면 쏴. 너무 낮아. 거리는 600m야. 명중. <laughs> 과일 죽이는 솜씨가 뛰어나군. 어디서 들어봤는데? 한눈팔지 말고 다들 집중해. 준비가 끝났군. 주변을 잘 봐. 깃발로 바람 방향을 지형지물로 거리를 알수 있어. 알겠다. 좋아. 고속도로에 적이 나타나는지 주시해. 곧 나타날 거야. 바람뿐이구나. <laughs> 오일 펌프 옆에 뭔가 움직인다 그냥 들게다 계속 감시해 곧 알카탈라가 올거야 알겠다. 사격 금지. 차량 발견. 우측이다. 드디어 등장하셨나? 정찰병이다. 사격 금지. 아직이야. 알리, 놈들이 보여? 옥상으로 올라간다. 알렉스, 옥상 주시해 <laughs> 지붕에 둘. 아, 확인했다. 400미터. 준비됐으면 쏴. <laughs> 오른쪽 아래를 조준해. 명중, 하나 더. 잘 쐈어. <laughs> 늑대의 정찰병 둘을 보내버렸군. 알리, 이동해. 카드르가 늑대의 병력을 잡으려고 함정을 설치하고 있어 알렉스, 트럭게 폭탄 설치하는 걸어무해 늑대한테 가스가 없을 수도 있어 맞아, 못 찾으면 어떡하지 그땐 <목소리도> 스나는데 진짜 좋다 이거 차를 왜 저렇게 저렇게 해서 타고 다니지 얘네들은? C 포설 지웠네. 좋아. 숨어 늑대 병력이 지나가려면 트럭을 치워야 할 거다. 이 새끼야. 드디어 왔다. 최선을 다 와, 겁나 많아. 들이 왔다. 도로 우야알카라 차량 알겠다. 충분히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 속 아니, 더 기다려. 계속 와. 빼지 말고. 나윤 우측. 확인했다 놈들이 트럭으로 간다 하디르 주시하겠다 알렉스 준비해 트럭 폭파해 알렉스 공격 공격해 사격 개시 버스 왼쪽 잘했어 알렉스 명중 창문 확인해 와, 개 많이 온다. 볼라 아 개뜨거 아니 얘 총은 안쏴 루 이렇게 끊겨 아 이거 포 부대? 엘리 포다! 어. 알렉스처리해 알았어. 리 공격할 때 불빛을 찾아. 있다. 확인했다. 처리 완료. 알렉스알카라 포가 또 있어. 처리해빨리 그포. 그가워서인 네드라. 보지도 않잖아, 요거 무들어가게 돼 있다고? 야. 야 이거 무들라 가면 어이. 와. 어. 아. 아니 아니 님들아 어 이렇게 여기까지 나와서 플레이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올라가야 되나 보다. 올라갑시다 그러면. <laughs> 클리어, 제압했다 아직 박격포가 남았다 어디서 온 거야? 안 보여, 그쪽은? 6 0 0 m 파란 집 근처에 뭔가 있다 발견했다 박격포 클리어 차폭 트럭이다, 왼쪽, 왼쪽 잡번더 내가 어떻게 막아 미친놈아 빨 운전병 겨냥해 알렉스 사격해 까지 왔다 우 씨엣 더 퍼킹 위험했다 잘 쐈어, 알렉스. 놈들이 길을 확보하는 걸 보니 늑대가 오는 게 확실해. 간이 폭탄 설치. 해 알렉스, 하드류와난 역을 지킬게. 동쪽 방공호에서 보급해. 알겠어. 어, 햇빛이 미쳤네. 이런 날씨에는 놀러 가는 게 최곤데. 오, A.K. 강화된 A.K.군. 기존 써볼까? 준스자 비존 아니 M9일까 M9일에 스나는 좀 좋으니까 M9일에 스나 씁시다. 폭탄도 없나 하드러. 놈들이 길을 확보하는 걸 보니 늑대가 오는 게 확실해. 간이 폭탄 설치. 알렉스. 하데르와 난 여길 지킬게. 동쪽 방공호에서 보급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하다 야. 내 누나 죽여서 미안하다. 어? 이건 뭔 총이지? 어, a k 이구나 AK구나. AK 개조해가지고 되게 크네. 없나, 너무 멀어서는 안 돼. 놈들이 충분히 다가오면 터뜨려. 거리 잘 봐. 알렉스. 프라이스테이에 무전이 왔어. 긴급상황이다. 구전? 거기 어떻게 올라갔냐? 오케이. 되게 어렵게 설치해놨네 사다리들을. 프라이스텔이서 기다리고 있어 알렉스. 여기는 에코스리온. 말하라. 알렉스, 냉대가 도시에서 나와. 그쪽으로 가고 있다. 저격수다. 있어. 저격수다. 러시아군도 쫓고 있어. 적병력과 교전 중. 자세 낮춰. 발각되면 안 돼. 카피. 이동한다. 계속 앞에. 고속도로 쪽이다. 나이 겟다. 이다이다바이이바뀌었이더다 나이 다 조정해. 다쪽으로다나넷 잡고 있다놈이이동한다놈이이동한다나 아, 어, 쉣 이쪽으로 이동하려나? 죽어 총알 많아있네 안 보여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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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코프의 군대가 올 거야 어라고 얘들아, 뭐, 보이질 않아, 근데. 장갑 찬데? 어, 터지네. 뒤따가세요. 이거. 오, 원 원샷. 뚝 킬. 우와, 머리 깨지는 거 봐. 우와, 머리 터지는 거 봐. 아파 이 새끼야. 어어어 아 올라왔는데 왜안 쏘냐고 미친 놈아.

<laughs> 자기는 방독면을 쓰고 나한테 방독모를 가져라 가려고? <laughs> 이놈 개양아친데? 본인은 방독면 갖고있었 고. 나는 방독면 쓰면안 된다. 자가가스를썼잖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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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가> <laughs> 알들라 내가 러시아놈들한테서 훔쳐왔어. 이 모든 건 우리의 독립을 위해서야. 이거 잘했네꼭 많이 줘.